thank you 요즘에 듣는 노래 들 틀어 줘. 카카오야, 신나는 노래 틀어 줘. 원하는 음악 들려줄게. <목소리> <목소리>

Hvem er 카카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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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꺼줘! 카카오야! 노래 꺼줘! Ich wünsche mir, dass der Sommer bald hierher Ich Die tiefen Menapartien. oder Bariton. Figaro. Das Coran. Wir sehen bei Mozart, wenn besser diese tiefen Partien sehen, ist eine unglaubliche Kraft. Die das dargestellt werden. Wo ist die Landleute gemein. werden damit so Das geht Natürlich sind wir Learnings deswegen äh, eine der Vielaborarien mal an. 뭐서��긴데? 사실 이게 에 아, 오늘 프로비얼은 해 보는 거야 네. 거기? 해 보고 한점 아, 조사까지 해 보고 하시... 대박. 허, 대박. 그어도다 대접. 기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Yeah. 대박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어, 어. <laughs> 학교 갔다 오고 학교 좀잘 어. 준비하고 갔다 오고 이렇게 그냥 일상 찍고 있어가지고요. <웃음> 재밌겠다 <웃음> 근데 어, 그니까 뭐지? 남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비디오로 음, 남는다는 맞아, 맞아. 게 나중에 나중에. 예, 네, 나중에 음. 그거 볼때 그게 좋을 것 같아서. 근데 음. 그냥 개인적으로 맞아요. 좋아서 하는데 개인이 이제 신경은 쓰이더라고. 누가 좋아요를 얼마나 눌렀나, <laughs> 구독자가 얼마나 늘었나 신경은 쓰이긴 하더라고. 몇 명이 너? 커피 한잔 넣을 사람 있어? 상태 괜찮아요. 어떡할 거 이제? 땜 <laughs> 탈색하고 드라이기로 말리는데 음. 이제 물은 미지근한 물로 헹궜는데. 까미야 안녕 여기 이거 인사해줄래 여기다가 와 까미야 나한테 관심 좀. 까미 까미 좀 살금살금 살금 눈치 보면서 나가고 있어. 까미야. 여기 안 봐주네. 까미까미 아, 미야 아이고! 아, <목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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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s ist das Finale und ich möchte daher die Damen und Herren des extra zur Bühne bitten. 아. 음. 응. 그다가 옷도 이 챙기고 저챙 신발도 개 챙기고 학교마니면서 돌아다니면서... 카카오야. <laughs> 조용한 노래 틀어 줘. 원하는 음악 들려 줄게. 카카오야. 노래 20분 뒤에 깨어 끊어 꺼줘. <laughs> 무엇을 원하는지 잘 모르겠어. 노래 20분 뒤에 꺼줘. 고마워. 맡겨만 줘. 제가 무 간섭하거나 괴롭는게 아니라 말환 아니야, 왜 그래 축하드니다인사드렸습니다부습니다 우리도 나중에 알았죠 연락하나중들어서 남을 수 있는 것 사랑을 하는 것만 하나가 가다 그렇게 빛나는 사람을 사이사이 든든하게 So e i g n t i h s o s n i doch die den g r n s c h e g r n s c h n a b e l Ich werde alles verraten. Spitzbube. Also Alltagsaufnahme. Aufnahme <laughs> 카카오야 카카오야 신나는 음악 틀어줘 원하는 음악 들려줄게